결혼 이 년 차에 아기가 생겨 첫째를 낳았습니다. 첫째 출산 후 돌 즈음에 임신이 됐는데 칠 주 차에 심장이 뛰지 않아서 소파수술을 하였습니다.
일단 이분은 어, 연속적으로 두 번을 어, 유산을 하셨는데 산부인과에서 습관성 유산 검사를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계속 유산이 되니까 답답할 따름입니다. 원인이 뭘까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산이 안 되는 분들은 사실은 계속 안 되는데 유산이 한 번 됐던 분들 이걸 반복되는 경향을 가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습관성 유산의 지금 원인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첫 번째는 수정란의 문제가 있을 경우들이 있어요. 수정란의 상태가 염색체적으로 이상이 있으면 자꾸 유산이 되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치료는 난자의 질을 높이는 부분뿐만 아니라 정자에 대해서도 같이 기능 강화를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저희가 부부가 꼭 같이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권장드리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면역 문제가 있어요. 잘 착상이 됐는데 여성의 이제 모체에서 면역 문제가 있어서 이 수정란을 이제 배제해야 되는 물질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너무 과잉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착상 문제가 있어요. 착상 환경을 이루게 되는 자궁내막이 정상적으로 혹은 이제 양질의 착상을 이루는 자궁내막을 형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돌쯤에 둘째 임신이 됐다고 하셨는데, 임신이 되려고 하면 출산 이후에 자궁과 난소 기능이 완벽하게 회복이 되고 나서 생리가 정상적으로 되는지 확인을 한 후 둘째 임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첫째를 놓고 나서 어, 산후조리가 조금 미흡하지 않았나, 그래서 난소 기능이나 자궁 기능의 회복이 덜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부분을 조금 치료를 해주면서 둘째를 다시 임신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의 임신 환경이 가장 좋은 상태로 구축을 하고 나서 이 부분이 또 잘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치료를 병행하게 되는데,
정상적인 생리가 회복이 안 되었다면 첫 번째로 생리 회복에 초점을 맞춰서 치료를 할 거예요. 그래서 한약 치료라든지 내원이 가능하시면 한의원에 오셔서 하복부 온열 치료라든지 뭐 심부 치료라든지 난소 기능과 자궁 내막의 상태를 좋게 만들어 드리는 한방 치료를 받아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
임신 초기에 유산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보통 이제 팔 주까지가 가장 유산이 많이 일어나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때 착상 유지나 유산 방지를 위한 한약 치료를 하게 되고, 유산의 횟수가 좀 더 많았던 분들은 십이 주까지 저희가 한약 복용을 권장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 사연자분의 연령대도 중요한데, 이분이 나이가 삼십오 세 이상 나이가 있으신 분이라면 계속적인 자연 임신만을 고집하지 마시고 뭐 시험관이나 그런 인공수정 같은 시술도 같이 병행해서 한방치료와 병행해서 같이 해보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네.